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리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오늘은 성경에서 나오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름들 중에 하나를 여러분과 함께 묵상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름은 갈렙입니다. 갈렙. 그 이름의 뜻은 용기, 신실함, 담대함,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그대로 실천하는 갈렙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갈렙은 누구입니까? 여호수아와 함께 약속의 땅을 점탐했던 사람입니다. 여덟 명 더 있었죠. 총 열 명이 들어갔다 나왔는데 모두 다 땅은 진짜 좋은 땅이라고 얘기했고 그, 그들 중에 둘은 여호수아와 갈렙, 갈렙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얘기했고, 특히 갈렙이 거기에 있는 그 사람들은 다 우리의 밥이다 그렇게 얘기했고, 나머지 여덟 명은 땅이 좋긴 좋지만 절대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땅이 아니다, 나쁜 보고를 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 여덟 명은 죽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로 그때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다가 죽게 되었고, 갈렙과 여호수아만 남아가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갈렙은 맨 처음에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정탐했을 때 마흔 살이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있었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오 년 더 있었고, 그러므로 지금 이때에는 팔십오 세가 된 것입니다. 팔십오 세의 노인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제일 늙은 사람 둘 중에 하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여기에서 나타나는 갈렙의 담대함은 참 우리의 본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참 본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호수아에게 가가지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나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나에게 달라 여호수아에게 부탁합니다. 아직은 그 땅을 위하여 싸울 필요가 있습니다. 갈렙이 싸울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면은 하나님의 힘으로 그 땅을 취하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아주 유명한 이 구절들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 여호수아 십사 장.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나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아멘. 여호수아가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갈렙이 들어가서 그 땅을 취하게 됩니다. Alright. 여기에서 몇 가지 우리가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여호수아이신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여기에서 몇 가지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갈렙은, 갈렙은 유다 지파 사람입니다. 여기 헤브론이라는 말이 나와서 제가 그것을 연구해 보았는데 갈렙은 유다 지파 사람이에요. 유다 지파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오셨죠. 헤브론은 다윗에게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곳이고요. Alright. 그런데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여기에서 여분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분네는 갈렙의 아버지입니다. 그렇지만 여분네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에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의 아들 갈렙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둘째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된 것입니다. <laughs> 이방인의 아들 갈렙. 모세가 분명하게, 아니 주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분명하게 그렇게 말했거든요. 이방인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태어난 자와 같이 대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해 줬거든요. 그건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대로 살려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는 자들이 아니고 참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 되겠다 할례도 받고 모든 것을, 모든 언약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자들에게는 완전한 이스라엘 백성으로 만들어라. 그렇게 취급해라. 여기에서 태어난 자와 똑같게 대하라. 와, 아주 확실하게 그렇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 갈렙이 이렇게 위대한 인물이 되었기 때문에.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 뒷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뒷문을 통해서 누구든지 들어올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분명하지요? 여기 내용을 보면은. 그러면 예수님 안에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요즘 우리가 십자가를 많이 생각할 때인데 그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백성들 향하는 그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이제 뒷문이 아니라 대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모두 다 들어가게끔 해주신 주님의 십자가의 역할입니다. 얼마나 귀하신 우리 주님의 역할입니까? 그놈으로 인하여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된 것이 아닙니까? 참 이스라엘이 된 것이 아닙니까? 분명히 그렇습니다. 모든 이방인들에게 이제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것의 아주 작은 그림자가 갈렙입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냥 여기 가라 저기만 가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땅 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아가라고 얘기하셨습니다. 한면으로 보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온 세계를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갈렙의 믿음을 우리가, 우리가 실천하겠다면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산지를 주시옵소서, 전도에 열심을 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는 사역에 참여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에 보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보고 참여하게끔 하우스 교회를, 나의 가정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내 자신을 써 주시옵소서. 아주 개인적인 종교로, 나의 가정만의 종교로 우리는 만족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남아, 남아있는 그 시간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갈렙은 팔십오 세였습니다. 아무도 너무 늙지 않았습니다. 엄밀히 따진다면은 은퇴할 때는 사역의 시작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보통 하는 일을 하지 않고 어느 정도 힘도 남았고 경제적인 여유, 여유도 있을 때 진짜 주님을 위하여 열심히 뛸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갈렙은 팔십오 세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모두 다 남은 여생을 충분히 주님 앞에 헌신하며 더 주님을 알기로 아는 것을 위하여 열심을 품고 주님으로 하여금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쓰임을 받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을 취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은 여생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주시든지 주님이 주시는 그대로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열심을 품고 주님을 알고 주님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끔 주님이 주신 이 약속의 땅을 취하는 그 사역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으로부터 시작해서 아직 주님께 맡겨지지 못한 내 마음 그 부분들 하나하나마다 주님께 바치고 그리고 땅끝까지 전도의 열심을 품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요. 주의 자비 변치 않네. 내 모든 삶 주의 손에 있네. 눈을 뜰 때부터 잠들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음성 불 가운데 날 인도해 흑암에서 안위하시는 주님, 그는 나의 아버지, 난 그의 친구. 나 거하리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리니 두려움 없도다. 내 삶을 드려 주께 순복해 모두 드립니다. 주의 선하심 인자함 나를 따르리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리니 두려움 없도다. 내 삶을 드려 주께 순복해 모두 드립니다. 주의 선하심 인자함 나를 따르리니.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